잘 나오네.
기록이 안 나올 때 어떻게 대처했나요?
를 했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날 측정을 하게 됐는데 저도 모르게 기록이 잘 나왔더라고요. 와, 72. 아, 안 된다. 와. 90이 안 나오냐.
92. 아, 95. 파울. 잘 나오네.
인사 부탁드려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김영수 선생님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제가 이제 6월 3일까지 3개월간 제멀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는데 아쉽게도 3m는 뛰지 못했고요. 네, 그래도 2m 90까지 뛴 거에 대해서 만족을 하고 있어요.
제멀 프로젝트를 하면서 느낀 점이 있나요?
사실 두 달이면은 충분히 할 수 있겠다 싶었는데 부상이 잦고 몸이 아파요 그냥. 네, 오랜 시간이 흘러 이렇게 다시 제멀을 도전을 하게 되었는데 현재 체대생들의 마음을 좀 더 잘 알 것 같아요. 저도 뭐 제멀을 계속 뛰면서 정체가 되고 기록이 안 나오고 떨어지는 구간도 있고 뭐 늘면 좋아하고 이랬던 3개월간의 나날들이 있어가지고 그래도 이 마음가짐으로 학생들을 잘 지도할 수 있겠다 싶은 마음이 좀 더 생긴 것 같아요.
제멀을 늘리기 위해 신경 써서 준비한 것들이 있나요?
네. 제가 다이어트도 하고 있어가지고 식단 조절을 했어요. 당연히 뭐 감량이 되어야 <laughs> 몸이 뜨기 때문에 감량을 좀 했고, 두 번째는 이제 규칙적인 생활 습관. 제가 항상 아침에 측정을 하기 때문에 측정을 하기 한 3시간 반 전에는 항상 몸이 깨어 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세 번째로는 스트레칭. 골반이 별로 안 좋아요. 네, 그래가지고 스트레칭을 많이 했고, 네 번째는 하체 스쿼트, 제멀의 첫 번째죠. 하체 스쿼트를 좀 주로 했고, 제가 뛴 영상을 계속 이제 봤죠. 영상 분석도 하고, 무릎이 들리지 않으면 무릎을 또 들어서 당겨도 보고, 뻗어지지 않으면 한번 또 계속 뻗어보고, 이렇게 제가 준비를 한 것 같아요. 네.
기록이 안 나올 때 어떻게 대처했나요?
폼롤러를 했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날 측정을 하게 됐는데 저도 모르게 기록이 잘 나왔더라고요. 네. 하여튼 그래서 이제 그 이후로 이제 근막이완법을 좀 많이 근육을 풀어줬던 그런 기억이 있어요.
마지막으로 한마디 해주세요.
저는 그렇게 제멀을 처음에 이제 제멀을 접해봤을 때 그렇게 잘하진 않았어요. 처음 측정했던 기록이 2m 10에서 2m 20cm 정도. 그래서 이제 입시 준비를 하면서 하나하나씩 단계를 밟아 나갔고, 고강도 훈련도 버텨가면서 또 몸도 아프고 이런 과정을 많이 겪다 보니까 어느 순간 눈 떠보니까 제멀이 80 이상을 뛰고 있고 이랬던 기억이 있어요. 네, 여러분들이 체육대학에 진학하기 위해서 이런 과정들을 밟고 있는 거니까 그 과정에 있어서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열심히 잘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
앞으로 또 다른 프로젝트를 하실 예정인가요?
제가 유연성이 안 좋기 때문에 아마도 그걸 하지 않을까. 일단 여기서 빨리 끝내겠습니다. <laughs> 안녕.